아, 이거 아까 삼십 분 전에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뭐 하는 거지? 아, 바람도 좋고. 네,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사십이 분. 어, 네, 상당히 늦은 시각인데 집에 있는데 콜이 계속 올라와가지고 잡아서 나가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 1시 전에 돌아오는 걸로 한 두세 시간 만에 어느 정도 탈 수 있을지 한번 보고, 어제보다는 훨씬 좀 가벼운 마음으로 좀 시작할 수 있어서 첫 경험이 얼마나 중요한가 생각이 들고요. 네, 지금 가보겠습니다. 가시죠. 네, 그 대리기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삼 분 내에 도-, 도착할 것 같은데 괜찮으실까요?
네네.
네, 알겠습니다. 가서 뵙겠습니다. 삼 번에서 삼 번 가까운 거리라서 만 이천 원 괜찮지 않나 싶어가지고 일단 잡았고요. 어, 지금 시각은 아홉 시 사십칠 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만 이천 원 콜 완료했고요. 지금 시각은 열 시 오 분입니다. 십오 분 만에 뭐 만 이천 원 괜찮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여기도 중심 상권이기 때문에 지금도 콜이 충분히 잡힐 수 있는 곳이고요. 네, 콜 잡고 완료까지 십오 분밖에 안 걸렸으니까 뭐 충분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기서 집에 돌아가도 되거든요. 그러면 <laughs> 만 원 버는 거죠. 잡히겠죠, 곧. 이제 중심상권 왔으니까. 네, 열 시 사십칠 분이고요. 고르고 고르다가 못 잡았습니다. 역시 배가 부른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딱 타고 싶은 가격이면 엄청 빨리 나가고, 좀 애매한데 생각이 드는 곳이면 안 나가고, 그 가격이 좀 올라가면 나가고, 그래서 좀 적은 걸 타야 되는 것 같아요. 이제 결국에는 뭐 들어온 건 한정돼 있고 뭐 다 누구나 더 좋은 가격을 사고 싶은 건 맞는데, 그렇게 됐을 때 우선순위는 정해져 있거든요. 근데 이 시간이 지금 삼십 분, 사십 분 갔는데 제가, 제가 이러고 앉아있는 모습을 보니까 확실히 아, 좀 적게 받아도 빨리 가야 하는 게 맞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뭐 저는 카카오만 하니까 이제 콜을 골라갈 수는 없는 거니까 아까부터 뜨고 있는 동탄 콜을 그냥 잡을까 싶습니다. 이만 팔천오백 원. 아, 이거 아까 삼십 분 전에 잡을 수 있었는데 이게 뭐 하는 거지? <laughs> 네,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제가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으실까요?
네.
네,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뵙겠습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삼만 팔백 원 잡았습니다. 네. 빨리 갑시다. 네, 방금 동탄 콜 완료하고 나왔습니다. 어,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사십 분이고요. 어, 제가 도착해서 이제 큰 지식산업센터다 보니까 주차장을 찾는데 상당히 많이 헤맸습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한 십 분 정도 더 소요를 했던 것 같고요. 오는 시간에 대비해서 삼만 원이 그렇게 큰 금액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문제는 이제 이 위치가 동탄역이랑 조금 거리가 있어서, 아, 화성시 능동이 어디지? 이게 무조건 잡을 수가 없어서 장지동이 어디지? 능동이랑 장지동이 어딘지 모르겠네. 네, 일단은 조금 잡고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지금은 일단 집 방향으로, 어, 갈 수 있는 콜을 빠르게 잽싸게 잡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지금 한 이십 분 있어 봤는데 콜이 잡힐 것 같지 않고요. 그래서 일동탄 쪽으로 넘어가서 콜을 좀 잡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일동탄 가는 길에 청천 쪽에 아파트 잡았습니다. 일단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사천 원에 잡았고요. 일단 거기서는 집까지 많이 멀지 않아서 어떻게 가는 방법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출발하겠습니다. 괜찮으실까요?
아, 네, 괜찮습니다.
네, 그럼 상가 뒤쪽 편 그 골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현재 시각은 한 시 삼 분. 네, 방금 동탄에서 인덕원을 잡았는데, 예, 원래 집이 과천이셨다고. 네. <laughs> 그래가지고 아, 최근에 이사를 하셔서 그 착각하셨다. 그래서 오천 원을 더 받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만 사천 원에 현금 오천 원 받아서 이만 구천 원 받았습니다. 네, 근데 지금 여기 위치가 과천에서도 조금 북쪽 끄트머리라서 주변에 콜이 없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laughs> 초보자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으니까 과천은 유해업소가 없는 시입니다. 그래서 저희 아내가 너무 좋아하고요. 과천을 너무 살고 싶어 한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혀 기대가 안 되고요. 물론 이제 뭐 스크린 골프를 지금까지 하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거 아닌 딴에는 기본 일반 술집은 여기 여는 데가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 원래 인덕원까지 가서 잡으려고 했는데 아... 인덕원은 좀 킥보드를 타고 가거나 할 만한 또 거리기도 했고 좀 아쉽습니다. 어쨌든 지금 킥보드 있는 데까지 걸어가서 거기서 이제 쇼부를 보거나 타고 인덕원까지 가거나 뭐 둘 중 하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 네, 지금 시각은 한 시 삼십 분이고요. 네, 이제 인덕원역 쪽으로 오다가 공유 킥보드를 하나 건져서 그걸로 이제 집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천이랑 가까운 곳이다 보니까 자전거 도로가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 길 따라서 쭉 지금 앞으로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되고요. 어, 생각보다 빨리 도착할 것 같아서 두 시 전에는 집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집에 다 도착해서 다시 만날게요. 아, 오늘 새로운 걸 찾았는데 이 길은 제가 집으로 가기가 어, 너무 좋은 게 신호도 하나도 안 받고 길도 너무 좋고, 킥보드가 보통 길 안 좋은 데 다니면 손목에 거치하고 있는 이 핸드폰이 너무 아프더라고요. 근데 와, 이 길은 너무 좋고, 제가 인덕원역에서 칠 킬로미터 오는데 이 칠 킬로미터가 진짜로 이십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왜냐면 지금, 지금 공유 킥보드가 시속이 이십오 킬로미터인데 하나도 안 멈추니까 이거는 진짜 <laughs> 차 타고 가도 이 시간 걸립니다. 바람도 좋고. 아우, 네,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시각은 한 시 오십일 분이고요. 나간 지 네 시간 만에 왔네요. 거의 칠만 원이니까 뭐 시간당 거의 이만 원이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지금 킥보드를 샀는데 오늘 정말 좀 좋았던 거는 그 킥보드를 이용을 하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특히 뭐 오지에 떨어졌거나 아니면 중심지에서 떨어졌을 때 그걸 이동하는 곳이 되게 효율적이라는 거를 좀 많이 깨달았고요. 어찌됐건 지금 제가 타보고 있는 거는 싱싱이랑 스윙 요 두 종류인데, 두 종류만 해도 이제 서울 경기권에서는 많이 커버가 되는 것 같아요. 지역 지역마다 뭐는 조금 더 되고 뭐는 좀 안 되고 그런 게 있어서 공유 킥보드 때문에 동탄도 갈 수 있었고 동탄에서 또 올라올 수 있었어요. 이 짧은 네 시간 만에 세 콜을 물론 뭐 엄청 많이 탄 건 아니고 초보 뚜벅이니까 가기 힘든 동탄이나 뭐 이런 데서 제가 이제 올라왔다는 거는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은 뚜벅이를 먼저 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많은 대리운전 기사분들이 얘기했지만 뚜벅이를 하다가 이제 좀 잘 될 때 이제 조금씩 그 킥보드를 타던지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조금 더 성능이 좋은 그런 걸 차차 타는 게 여러 면에서 좋다라고 얘기를 주셔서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지금처럼 뚜벅이로 지낼 거고요. 십만 원까지 못 벌었지만 오만 원 이상 벌었기 때문에 운동도 되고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번엔 네 시간 안에 한 십만 원 정도 벌 수 있겠죠. 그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번 라이딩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